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마산지부 윤아가다입니다. 오늘따라 장미향기가 저희 주위에서 굉장히 맴돌 오늘은 은총 증언을 꼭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나주 성지에 온 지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의 성모님 피눈물 흘리시고 또 기적이 많이 일어나고 하루에 2, 3천 명 되시는 순례자들이 오셔서 은총도 많이 받으신다고 해서 나주에 너무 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6년 전에 남편께서 5년 안에 뇌수술을 4번 했어요. 머리에 뇌종양이 자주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2015년 119만 지나가면 <laughs> 저희 남편이었어요. 밖에 나와 쓰러지고 그래서 막 119에 실려가고 그랬는데 제가 두 번째 나주 순례 때 성모님 피눈물 그 상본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성체 모양의 그림이 경당까지 제 눈에 보였습니다. 근데 제가 경당에 도착했는데 성모님께서 눈에 눈물을 글썽글썽 글썽이시더니 차츰차츰 눈물방울이 오른쪽에 이렇게 흘려내렸어요. 그때 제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엉엉 울면서 성모님께서 저희 마음을 이렇게 알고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생각했었습니다. 너무나 영광스럽고 그 순간 행복해서 저희 남편한테 이런 기적을 보여주신다고 당신이 많이 좋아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니 당신이 착하고 순진하고 하니까 그렇게 보인대요. 새벽에도 눈만 뜨면 기도를 해요. 저희 남편이 성모님이 그렇게 좋으냐고 기도도 그렇게 좋으냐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예 하면서 제가 성호경을 이렇게 소리 없이 껐더니 남편께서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주님 성모님 저희 힘으로 저희 남편을 성당으로 인도하기가 매우 힘이 드니 주님께서 저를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세 번째 순례를 할 때 남편과 함께 동행했어요. 그리고 제가 네 번째 순례를 할 때 작년 성모님 눈물 30주년 기념에 동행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너무나 적응을 잘하고 기도도 잘하더라고요. 10번 이상 집에서나 밖에서나 쓰러져서 119 실려가고 이랬는데요. 나주 성지에 와서 기도드리고 또 율리아 엄마 만남하고는 한 번도 안 쓰러졌어요. <laughs> 너무나 영광.
병원 교수님께서 다음에 뇌 종양이 수술을 하면 머리에 살끝을 땡겨서 기울 게 없다고, 다음에 또 뇌 종양이 생기면 이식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마취제도 선택진료하면 400만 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랬는데 또 뇌 종양이 있다고 그랬어요. 3개월 만에 한 번씩 서울 병원에 가서 진찰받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나주에 오고 나서 병원에 갔는데 두고만 보자고 했는데 나주에 오고 나서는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서울 병원에 가서 진찰하니까 옆에 또 생겼던 뇌 종양이 없어졌어요. <laughs> 아이고, 교수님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6개월 후에 또 오라고 그랬어요. 6개월 후에 가니까 정말 <laughs> 종양이 없어졌어요. <laughs> 예, 치유됐어요. 밖에만 나가면 잘 쓰러지고 119 실려가니까 얼굴부터 이래 다 다치고 턱 밑에도 14발 뭐 11발 뭐 그냥 턱이 없어질 정도로 깊고 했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 뇌 종양 수술을 5번을 하다가 보니까 파킨슨이 왔어요. 파킨슨 병은 못 나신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나주 성지에 와가지고 치유가 됐어요. 걸음이 천천히 이렇게 걷고 가는데 그래서 엎어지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걸음이 빨라지더라고요. 뇌 종양도 치유가 됐고요. 파킨슨 그 병이 나중에 성지에 와가지고 치유가 됐어요. 그리고 언어 장애도 있어. 하고 싶은 말은 맞는데 말이 빨리 안 나와가지고 이랬는데 그것도 완전히 치유가 됐어요. 그리고 한 25년 전 그때 첫 남편이 뇌 수술을 경련이 일어났을 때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항상 그 이후로 불안 초조하고 남 싸우는 거나 뭐 엄청 크게 하는 거를 보면 제가 막 이렇게 가슴이 떨리는데 나중에 와서 그거 다 치유됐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저희 남편 영세 받는 날이에요. 요셉이라고 지었어요. <laughs> 그 요셉 씨는 한 달에 한 번 나주 순례 오는 날이 다 돼가면 아우 나주 안 간 지가 1년이 된 것 같다고 율리아 엄마가 너무 보고 싶대요. <laughs> 그러고 나주 5대 영성이 너무 꿀맛 같은 사랑이에요.
제가 평생을 백화점 매니저 생활로 했었어요. 상품을 판매하면 나주 성지 소식지를 기적사고 쇼핑백에 넣어드려요. 나중에 성모님 피눈물 흘리시니까 시간 되면 함께 동행하자고 집에서 꼭 보세요 하면 쓰레기통에 버리는 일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기쁨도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인터넷에서 나주 마리아 구원방주를 보여드리면 성당 다니시는 자매님, 불교, 교회 권사님 다 신기하게 보시더라고요. 그걸 보시고 다음에 시간 되면 한번 동행하겠다고 감사하다고 하시고 소식지 드리면 가셔서 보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뭐 떼끔해서 보니까 막 손에 이렇게 막 핥아놨어요. 그래서 저는 반품 박스 사면서 끓기나 보다 한 3일 있다가 또 떼끔해서 보니까 이렇게 또 막 핥아놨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소식지를 전하고 오시는 고객한테 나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했는데요. 그런데 저희 매장에 그 잠자리보다는 적고 그 벌보다는 길쭉한 새까만 벌레 몇백 마리가 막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우리를 괴롭히는 사탄 싹 물러가라면서 기적 성수를 뿌렸더니 그게 땅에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은총을 많이 받으시니까 아, 사탄이 이런갑다. 절대 져서는 안 된다 생각했습니다. 아, 저희 부부는 자녀가 없거든요. 신혼 때는 <laughs> 자녀 안 주신다고 엉망망하고 울고 그랬어요. 저희 부부가 자녀가 있었다면 저희 남편이 태어나서 뇌수술을 5번이나 하셨는데 살아계시겠습니까? <laughs> 지금은 하느님 성모님께서 무슨 뜻이 있으시길래 이렇게 하셨구나는 생각하고 지금은 너무나 행복합니다. <laughs> 이전에는 친구들이 사위 보니 며느리 보니 이러면 집에 와서 저는 참 많이 <laughs> 울었거든요. 그런데 나주 성지로 저를 불러주셔서 훌륭하신 신부님 세 분과 진짜 사랑이신 율리아 어머님 만나서 너무나 행복하고 그 공허함을 평화로 이끌어 주셨어요. 지금 저희 남편은 너무너무 건강해가지고 이렇게 말씀해요. 아이고, 나주 성지 너무너무 좋고 신부님 세 분도 너무 훌륭하시고 기도도 잘해주시고 또 율리아 어머님도 만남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는데 나주 기적보다 더 어디 좋은 게 세상에서 없다면서 <laughs> 나주 기적수만 드시고 계세요. <laughs> <laughs> 예, 또 서울에 조카가 있는데 아기를 낳고 병원에서 예방 주사를 맞았는데 거기에서 간염이 되어가지고 C형 간염이 걸렸어요. 약 먹고 주사 맞고 했는데 1년이 넘어도 아무 차도가 없었어요. 제가 한 3개월 전 나주 기숙수를 보내줬어요. 근데 전화가 왔어요. 이모님, 이모님 고맙다고요. 그리고 뭐가 고마운데 하니까 기적이 일어났어요 하더라고. 무슨 기적이 이랬더니 여기 병원인데 바이러스가 없어졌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C형 간염이 나았다고 약도 주사도 안 놔주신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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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3개월 후에도 검진하니까 C형 간염 바이러스가 안 나타나고 건강하다고 합니다. 또 저희 언니 아들이 뇌경색으로 누가 있거든요. 3년 10개월 됐어요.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해요. 팔도 이렇게 오그리가 이렇게 펴지지 않았는데 율리아 엄마한테 기도 보곤하고 나주 기숙수 보내면서 율리아 엄마한테 또 기도 보곤하고 그랬는데 전화가 왔어요. 팔도 못 펴고 그랬는데 기지개를 하면서 팔을 쭉 뻗었대요. <laughs> 저는 이것뿐만 아니라 너무 은총을 많이 받았어요. 저희들을 위해서 사랑이신 율리아 엄마 보속 고통을 통해서 이렇게 치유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부부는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나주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laughs> 나주 성지는 기적의 도성이고 주님 성모님 현존하는 곳이고 사랑이 흘러넘치는 곳입니다. 모든 영광 주님 성모님께 돌려드립니다.